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그리고 19절 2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315쪽입니다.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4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19절 20절 말씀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clears throat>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이 찬양 예배를 통하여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듣는 이 시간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 말 대잔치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그 주일날 저녁에 하는 개그 콘서트에 이 코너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뭐 본 적이 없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아무 말 대잔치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찾았다가 도무지 아무 말 대잔치라서 여러분들 보면 충격을 받으실까봐 그냥 생략하기로 했습니다. 이 말이 이제 코너의 이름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주변에서 함부로 말을 하는 사람 또는 그런 분위기를 보고 아이고 아무 말 대잔치네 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 말 대잔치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오랜만에 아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만났으면 얼굴이 좀 변했겠죠. 뭐 살이 좀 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빠졌을 수도 있고. 그럼 보통 우리가 어떻게 인사를 해야 됩니까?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이십니다. 뭐 이렇게 인사하는 게 일반적이겠죠. 그런데 살이 좀 쪘네요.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라고 얘기하면 이제 아무 말이 되는 겁니다. 정말 똑같은 말이지만 뭐 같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몰라도 아무 말이 되는 겁니다. 좀 약하네요. 2번입니다. 자녀가 시험이나 대학에 떨어졌는데 그 떨어졌는 상황에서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좋은 말은 다음에 기회가 있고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실 겁니다 라고 하는 게 일반적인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을 아가 머리가 없나 보네, 라고 얘기하면 이게 이제 아무 말이 되는 겁니다. 위로가 되어야 되는데 기껏 열심히 했는데 떨어진 애를 보고 아가 머리가 없네 이래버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남편이 실직을 했습니다. 그 부인을 만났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용기 내십시오. 잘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어려울 때 큰일 났다. 이제 아 공부는 어떻게 시키노? 앞으로 더 힘들어질 건데 요즘 취직할 데도 없는데 이제 큰일 났다 라고 얘기하면 안 그래도 걱정하고 있는 마음에 더 큰 걱정을 가져다 주는 말이 됩니다. 병원에 입원한 분 심방을 가서 기운 내십시오. 치료 잘 받으시면 더 건강해지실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입원한 분에게 아이고 내 친구는 똑같은 병으로 얼마 못 가더라. 이 병원 못 믿는다. 이 병원 들어오면 다 죽어나간다더라 라고 얘기하면 아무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런 말 안 하는 것 같죠? 그런데 종종 제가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처음은 새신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신앙생활 합시다 라고 얘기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니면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입니다. 교회 오니까 어떻죠? 분위기가 참 좋죠? 아이고 은혜 받아서 참 기쁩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나는 네가 교회 올 줄 몰랐다. 안 되는 게 되게 많았나 보지. 뭔 문제가 있어서 교회에 왔노? 라고 물어보면 아무 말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웃지만 사실은 심각한 말입니다. 이 말을 아니더라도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에 큰 상처와 아픔을 줄 수도 있고 용기와 격려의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정말, 정말 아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 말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뜻 없이 그냥 머리를 거치지 않고 나오는 말, 그런 말을 아무 말이라고 합니다. 큰 의미가 없는 말이죠. 그래서 별 생각 없이 얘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 뜻이 없어, 나는 다른 생각이 없어, 그냥 얘기한 거야, 별 다른 뜻 없어 라고 얘기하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그 말이 굉장히 심각하게 들리는 말을 가리켜서 우리가 아무 말이라고 합니다. 그런 말이 넘쳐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 말이 너무 흔해서 어쩌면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교회 안에서도 그런 말을 주고받으면서도 별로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그런 말에 상처받는 사람을 보면 네 마음이 그래서 그래, 뭐 그냥 웃어 넘기면 되지 라고 얘기하지만 그 아무 말이 아무 말이 아닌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말들 때문에 상처를 받거나 때로는 그 사람 자체가 싫어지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생각이 없는 말, 생각이 담겨 있지 않는 말, 아니면 생각하지 않고 하는 말, 아니, 모든 상황에서 내 생각만 하고 쏟아내버리는 말이 바로 아무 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사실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나도 참 무심코 아무 생각 없이 그런 말을 할 때가 있구나. 그럼 일주일 살아오면서 어떤 아무 말을 하셨습니까? 부부간에도 그럴 때가 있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한 얘기인데 한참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면, 아, 이 말이 정말 저 사람에게 큰 상처가 되었겠구나. 서로 너무나도 친한 같은 교회 성도들인데 그냥 나는 아무 뜻 없이 얘기했는데 그냥 생각이 나서 한 얘기인데 한참 지나고 나서 보면 그 사람이 어느 날 난 그 말 때문에 너무 상처를 받았다, 나는 그 말 때문에 정말 교회 오기가 싫더라 라는 말을 들으면 정말 그 말이 아무 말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TV 프로그램에서는 재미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는 제가 조금 전에 조그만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그런 예가 들으면서 그냥 웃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아유, 뭐 그런 얘기를 해. 참 그 사람 눈치 없네. 아무렇게나 얘기하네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이게 실생활에서 벌어지는 일을 하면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는 말이 참 중요합니다. 말에는 힘이 있다고 얘기하죠. 그 힘이 어떤 힘일까요? 때로는 용기를 주는 힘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악마적인 힘을 가지는 말이 될 수도 있고요. 정말 그 사람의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말의 능력, 말의 힘이 있어서 그 힘이 무섭게 사용되어지면 정말 참으로 무서워지는 것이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 속에 담겨있는 뜻과 의지가 입 밖으로 나오게 되면 결국에는 무서운 힘을 가지게 되는 거죠. 내 마음속에 담겨져 있던 생각과 말이 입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 그게 한 번 더 걸러지지 않으면, 신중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그 말이 정말 정말 무서운 칼이 되어서 다른 사람에게 꽂힐 수도 있는 것이 말입니다. 나는 무심코 했습니다. 그 사람은 그 말의 칼에 꽂혀서 피를 철철 흘리고 있습니다. 나는 문제없어. 나는 별 생각 없이 한 얘기야. 아유, 나는 잊어버렸어. 뭐 그런 걸 오래 생각해 라고 얘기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 말 때문에 고통당하고 눈물 흘리고 피를 흘리고 있는 그 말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성경 속에서도 말과 그리고 혀의 중요성에 대해서 수많은 구절들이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정말 많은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많은 말씀들이 있다는 건 정말 믿는 사람들도 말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거나 말의 힘에 대해서, 말의 무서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얘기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3장 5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작은 불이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 오잖아요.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도 화재가 나면 그 화재가 시작되었을 때 처음부터 큰 불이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불이었고 그냥 쉽게 끌 수 있는 불이었는데 그것이 결국은 도화선이 되어서 얼마나 무시무시한 끔찍한 결과들을 많이 만들어냅니까? 혀가 그렇다는 겁니다. 말이 그렇다는 겁니다. 작은 말인데, 작은 씨앗인데 그것이 무서울 만큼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도 마찬가지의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혀를 잘 쓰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이 무엇에 달려 있다고요? 혀의 힘에 달려 있습니다. 생명이 걸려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하는 말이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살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수많은 말씀들에서 우리는 말의 힘이 사람을 죽이고 살릴 정도의 큰 힘을 가진 말이라는 말씀들을 읽게 됩니다. 말은 한 사람을 향할 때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지만 거기까지가 말의 힘이 아닙니다. 작은 불이 큰 숲을 태운다는 말처럼 말 한마디가 사회적인 파장을 가져오고 수많은 사람들을 들썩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세계 2차 대전 때 히틀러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연설을 참 잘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내뱉은 한마디 말, 한마디 선동적인 구호가 유태인들 600만 명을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나는 한 사람을 향해서 한 말일 수 있지만 그 말이 공동체 안에서, 사회 속에서 그 힘을 가지게 되면 정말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말입니다. 우리는 종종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이 바른 말을 해서 인정을 받기도 하지만 또 막말을 하거나 잘못된 말을 해서 비난을 받거나 또는 그 사람의 정치적인 생명이나 또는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이 끝이 나버리는 것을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그 말만 하지 않았다면 오랫동안 그 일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왜 하필이면 그 순간에 그 말을 해서 그것이 결국에는 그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말의 힘은 말을 하는 자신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무엇으로 말한다고요? 입으로 말함이니라. 여러분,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이 나오게 됩니다. 악한 사람은 마음에 악이 있기 때문에 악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쏟아내 버리는 것이 말의 힘입니다.
이 누가복음의 말씀처럼 말은 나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고 나아가 내가 뱉은 말을 통해서 나 자신을 변화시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하게 되면 누가 제일 먼저 그 말을 들을까요? 내가 제일 먼저 듣습니다. 상대방을 향해서 한 말이라 하더라도 그 말은 결국 내가 먼저 듣게 되고 그 말이 내 귀를 통해서 내 머리에 남게 되고 내 마음을 결정하게 됩니다. 특히 부정적인 말이 그렇습니다. 특히 남을 비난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나쁘게 얘기하는 말들이 제일 먼저 듣는 사람이 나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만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제일 먼저 상처를 받고 제일 먼저 내 영혼이 아파하게 되고, 내 영혼이 아파하게 되면 내 마음에 또 다른 악이 쌓이게 되고, 또 다른 악이 쌓이게 되면 그 악이 쌓여져 있는 마음이 또 다른 악한 말을 내뱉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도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읽었던 4절 말씀에서 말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누추함, 어리석은 말, 그리고 희롱의 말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말이 어떤 것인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희롱의 말은 무엇입니까? 누군가를 놀리고 조롱하는 말입니다. 무심코 웃기기 위해서 한 말인데 그 사람을 조롱하는 말을 할 때 성경 말씀 그것을 희롱의 말이라고 합니다. 어리석은 말은 어떤 말일까요? 정말 말 그대로 지혜롭지 못한 말, 도움이 되지 않는 말, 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해서 도움이 안 되는 말들을 바로 어리석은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누추하다는 말은 지저분한 말, 더러운 말을 가리켜서 누추한 말이라고 표현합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이 누추함을 음란한 말의 의미를 담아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입니다. 희롱의 말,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이 말들은 나를 파괴시키고 이웃을 파괴시키고 공동체를 파괴시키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는 말이니 사도 바울이 엄히 경계하기를 교회 안에서는 성도는 결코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 가지를 이야기했다고 해서 물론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바울은 세상에 가득한 불평과 부정의 말들, 그리고 이 말들에 담겨있는 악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말이 얼마나 사탄적인지 모릅니다. 악마적인지 모릅니다. 내가 한 말이지만 내 입을 빠져나가는 순간에는 그 말은 내 소유가 아닙니다. 그 말은 온 세상을 떠돌아다니면서 많은 악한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말이기 때문에 그 말은 항상 내 밖을 떠날 때에는 책임이 나에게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늘 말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유심히 보면 이런 뜻입니다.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에 반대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바로 감사의 말입니다. 왜 감사의 말이 이 모든 것들과 반대되어지는 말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때 감사합니까? 물론 입으로만 감사할 수도 있겠지만 감사의 말을 하려면 먼저 내 마음속에 감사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감사는 누구를 향한 감사일까요? 그 감사는 물론 나와 마주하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한 감사일 수도 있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을 향한 감사일 수도 있지만 가장 먼저는 하나님을 향한 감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있는 사람은 감사의 말을 합니다. 그래서 감사의 말에 또 다른 말이 바로 믿음의 말입니다. 바울은 부정적이고 나쁜 말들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나 자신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말, 그 말이 감사의 말이다. 그러니 감사의 말을 하는 성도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말에 담긴 힘은 나쁜 말에만 꼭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말이든지 힘이 있는데 부정적인 말, 불평하는 말, 희롱하는 말, 조롱하는 말, 누추한 말, 이런 말들에도 힘이 있지만 감사하는 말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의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감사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뱉은 감사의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말이 바로 감사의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19절 20절 말씀을 보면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조금 풀어서 쉽게 설명하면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말이 뭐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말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님을 노래하고 찬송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대 찬양을 주일마다 들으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찬양을 많이 부릅니다. 찬양을 부르면서 여러분 찬양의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찬양의 가사 중에 원망하는 말이 가사가 담겨져 있습니까? 희롱하는 말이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까? 조롱하는 말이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까? 음란한 말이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까? 불평하는 말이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까? 남을 해코지하는 말이 찬양의 가사 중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와 같은 감사의 말입니다. 우리가 감사의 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시가 되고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되고 하나님을 향한 신령한 노래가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감사의 말입니다. 이웃에게도 당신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것도 내가 하는 감사의 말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지키시겠습니까? 라고 고백하는 감사의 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으로 감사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감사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 감사입니다. 여러분, 그것만큼 더 큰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을 가진 우리가 왜 작은 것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왜 작은 것에 집착해서 아무 말이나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 세상 전부를 가진 사람과 마찬가지의 감사의 제목을 가진 사람으로서 늘 감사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이 말한 감사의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분이신지를 나누는 말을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오셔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사를 하시고 성도들과 대화를 할 때도 아무리 친한 사이라 하더라도 여러분 감사의 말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고 우리 교회가 어떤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지를 고백하고 우리가 함께 서로 격려하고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되어주는 말을 하며 교회에 와서 상처받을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근데 예배 잘 드렸는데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내게 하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받은 은혜를 다 깨어버린다면 주일이 허무하게 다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집에 돌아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간에도 우리가 서로에게 말을 할 때 정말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런 마음들을 나누고 격려가 되고 용기가 되어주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꾸만 서로를 향한 비난의 말, 원망하는 말, 당신 때문에, 너 때문에 라는 그 말이 얼마나 많은 은혜들을 깨버리고 있는지를 생각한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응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감사의 말을 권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의 말이 믿음의 말입니다. 감사의 말이 믿음 있는 사람의 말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감사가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려면 먼저 감사의 말을 하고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늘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서로에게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감사의 말을 더 많이 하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만들어내는 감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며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감사를 우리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의 말이 오갈 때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감사의 말이 오가면 가정이 살아날 수 있고 교회가 살아날 수 있고 이 사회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살리는 말, 감사의 말, 믿음의 말을 우리 모두가 감당하는 이번 한 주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아무 말이나 하는 생각 없는 믿음 없는 성도가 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얼마나 사랑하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는데, 주님 죽으신 그 사람을 향하여 우리가 아무 말이나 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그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감사의 고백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감사하게 하시고, 감사의 말을 통하여 믿음이 살아나고 사랑이 살아나고 소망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의 말이 우리 교회를 온통 휘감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는 감사의 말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말을 통하여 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게 하시며, 감사의 말을 통하여 온 성도들에게 사랑을 나누며 함께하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